자, 안녕하세요. 칠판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2021 EBS 수능특강, 자, 영어 영역 지문 독해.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요, 7강이 되겠죠. 도표 정보의 파악인데요. 자, 필기도구 준비되셨으면요. 자, 1번 문제 독해 및 풀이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도표는요, 이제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그 해석만 되면은 이제 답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저랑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이라고 되어 있죠. 이제 도표가 이제 이렇게 생겼죠. 이제 대충 한번 쓱 보면은 당연히 이제 도표 이제 첫 번째 문장은 이 도표가 뭐다라고 하는 걸 설명을 해주겠지만은 뭔 말이 있는지는 뭐 간단히 보도록 하죠. 자, how U.S. adults from different age group responded. 즉 어떻게 대답을 했느냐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제 서로 다른 나이대의 연령대의 이제 미국 성인들이 이제 대답을 했어요. 언제요? When asked if they believed in soulmate in 2020. 2020년에 이제 soulmate를 우리가 이제 외래어로도 쓰지만 뭐 영혼의 단짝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영혼의 단짝을 믿는지를 이제 질문을 받았을 때 이제 그거 대답한 거라는 얘기 되겠죠. 그래서 이 회색은 그냥 이제 그냥 믿는다. 이제 그리고 이제 사선으로 쭉쭉쭉쭉 나와 있는 건 요건 믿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이제 진한 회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뭐 나이대별로 이렇게 수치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 한번 봅시다. 자, the above graph shows how U.S. adults responded. 아까 전에 있던 거랑 똑같은 거죠. 이제 중요한 부분만 보시면 되겠죠. When asked if they believed in soulmate by age group in 2020 라고 되어 있죠. 자, 위쪽에 있는 그래프는 뭘 보여주냐면요. Show how U.S. adult responded. 됐죠? 어떻게 이제 미국의 성인들이 어떻게 대답을 했는지요. 언제 대답을 했다? 그렇죠. When asked, when they are asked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 이제 이 뭐다? 그렇죠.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 구문일 뿐이죠. 자, if절 이거를 갖다가 이제 만약 뭐뭐이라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죠. 그렇죠. ask는 여기서 지금 몇 형식 동사로 쓰인 거죠? 그렇죠. 사형식 동사로 쓰인 거죠. 뭐뭐에게 뭐뭐를 질문하다라고 하는 그거에서 이제 간접 목적어였던 사람이 앞으로 넘어오고 뭐가 되겠죠? 직접 목적어는 그냥 그 자리에 남아 있는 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당연히 뭐가 되겠죠? 명사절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명사절일 때는 if를 의미를 어떻게 해석을 하죠? 그렇죠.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의미가 되겠죠. 뭐인지 아닌지요? They believe in soulmate. 즉 soulmate라고 하는 것을 믿는지라는 얘기가 되겠죠. soulmate에 대한 개념에 대한 믿음이 있는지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걸 어떻게 보여줬다는 얘기죠? By age group 이라는 얘기죠. 즉 나 연령대별로 언제요? 2020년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시면 첫 번째 문제 1번부터 한번 봅시다. 1번 이제 하나하나 비교하면 되는 거죠. 봅시다. In all of the age groups, more than half the people surveyed responded that they believe in soulmate, with the With the 45 to 54 age group having the highest percentage of yes answers and the 18 to 24 age group having the lowest라고 돼 있죠. 자, 모든 연령대에서요. 모든 연령대에서요. More than half, 절반 이상이라는 얘기 되겠죠. 절반 이상의 사람들, 어떤 사람들, surveyed, 즉 다시 말하면은 설문을 받은 사람들이 responded that 이라고 돼 있죠. 다시 말하면 뭐다? 그렇죠. that 이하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얘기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좀 한 가지 좀 포인트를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자, 여기서 이 surveyed라고 하는 말을 동사로 봐야 될지 responded를 동사로 봐야 될지 이런 거 구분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걸 구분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뭘 좀 아셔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얘네 어쨌든 survey도 여러분 동사로 써요. 누구누구를 설문을 하다라고 하는 동사로 쓰여요. 뭐 respond는 당연히 뭐 동사로 당연히 쓰이는 건 여러분 당연히 잘 아시죠. 근데 survey가 여러분 동사로 쓰인다라고 하는 걸 잘 모르시죠. 잘 모르는 친구들도 은근히 많아요. 그리고 일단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뭐 동사 어휘를 많이 알아야 되는 건 당연히 중요하죠. 동사 어휘량 이거 중요한데 이거에 겸해서 여러분이 뭘 좀 심각하게 좀 공부를 하셔야 되냐? 이 자타동사 구분이라는 걸 좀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거를 뭐 엄청나게 잘해야 되는 거면은 아, 엄청나게 잘할 수 있으면 뭐 엄청나게 좋겠죠, 진짜. 근데 사실상 그게 쉽지는 않으니까요. 이거는 암기의 영역이지 이해의 영역이 사실상 아니에요. 그냥 내 태어날 때부터 그냥 단어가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그냥 얘는 자동사로도 쓰이고 얘는 타동사로 쓰이고 얘는 자동사로만 쓰이고 얘는 타동사로만 쓰인다라고 아예 뭐 지네들끼리 정해놨는데 이걸 뭐 어떻게 이해하고 앉아 있습니까? 그렇죠? 이건 순수히 암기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또 아시다시피, 그렇죠. 우리 친구들 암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냥 좀 어떻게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거 없나? 암기는 순순히 그냥 노가다죠. 근데 이건 좀 상당히 뭐다? 이 자타동사를 구분해서 이제 여러분이 좀 공부를 해주시는 거는 아주 의미 있는 노가다입니다. 그렇죠? 아주 의미 있는 노가다이고 매우 필수적인 노가다이기 때문에 이거는 하세요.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제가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이걸 자타동사, 이제 다시 말하면 뭐다? 어느 것이 동사인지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둘의 자타동사 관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이건 지금 뒤쪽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아, 얘는 respond는 기본적으로 얘는 순수 자타동사 다 되거든요. 근데 얘는 얘가 기본적으로 뭐죠? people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를 응답을 했겠죠. 그럼 당연히 뒤쪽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 survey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럼 survey의 대상이 목적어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목적어가 없다. 그럼 얘는 뭐가 되겠죠? 동사가 아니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의 전제가 기본적으로 여러분 뭘 깔려 있어야 된다? 이 동사들이 기본적으로 여러분 어떤 동사를 봤을 때 이게 자타동사 구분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쉬운 일은 아니에요. 엄청나게 여러분이 수고로운 작업을 많이 해주셔야지만 돼요. 그때 수고로운 작업이 별다른 게 아니라 사전 보고 자타동사 그냥 써놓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단어장 정리할 때. 아, 얘 동사 같은 거 여러분 공부하실 때, 아, 얘는 자동사로는 이런 의미고 타동사로는 이런 의미야. 뭐 얘는 자동사로만 쓰인대, 얘는 타동사로만 쓰인대. 그거 한마디만 적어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공부를 해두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순수 노가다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다시 강조드리면 뭐다? 이건 매우 의미 있고 가치 있고 필수적인 노가다예요. 아시겠죠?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이면 그냥 누구든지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요. They believed in. 그렇죠? 소울메이트를 믿는다라는 얘기죠. 즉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소울메이트를 믿는다. 다 50% 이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건 맞는 말이죠. 근데 그리고 나서 이 중에 또 이제 뭐냐, 이 with 분사 구문으로서 이제 조건이 달리죠. 이 중에 어때? 이와 동시에 어떻게 됐다는 얘기죠? 45세부터 54세 요 사이는 어떻다? 그렇죠. highest percentage라고 돼 있죠. 이게 제일 높지 않습니까? 진짜로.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18세부터 24세까지가 뭐 어떻다? having the lowest, 가장 낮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다. 그렇죠. 이 중에서 제일 낮지 않습니까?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요. 이건 정답과는 관련이 없겠죠. 그렇죠? 2번으로 바로 넘어가시면 이렇게 되죠. 자, when it came to disbelieving in soulmate, the percentage of people in 25 to 34 age group was the same as that of people in 35 to 44 age group 이라고 되어 있죠. 자, when it came to 기본형은 when it comes to가 되겠죠. 이거는 아, 물론 전치사는 아닌데 그냥 한 덩어리의 전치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뭐뭐에 관해서는 이라고 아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건 그냥 한 단어로 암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뭐뭐에 관해서는. 뭐에 대해서는요? Disbelieving in soulmate. 즉 다시 말하면 이제 이 soulmate라고 하는 것을 믿지 않는 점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the percentage of people in 25, 34. 다시 말하면 25세, 34세 이 부분이 되겠죠? 색깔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요걸로 바꿔서 합시다. 자, 25세, 34세 요 사람들은 was the same as 누구와 똑같다. that 이하, as 이하와 똑같다. 자, 이 that of라고 하는 말을 잘 해석을 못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 별다른 거 아니에요. That of 명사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 앞에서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걸 그냥 찾으시면 돼요. That 다시 말하면 뭐가 되겠다? 명사 of 어쨌든 이 뒤쪽에 있는 명사는 똑같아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여기 있는 명사 앞에 이 똑같은, 예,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게 없는 용어인데, 아, 그냥 없는 용어 괜히 쓰지 말고 여러분 헷갈리니까. 자, of 다음에 있는 명사랑 똑같은 거 앞에 이제 이 뭐가 하나 붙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시겠죠? 요거 앞에 얘를 찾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전체적인 생김새가 똑같이 생긴 걸 찾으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that of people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머시기 of people 요렇게 생긴 걸 그냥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머시기 of people이라고 써 있는 게 뭐 있죠? 아, 여기 있죠. The percentage of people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요 that이 뭘 가리키는 거다? The percentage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걸 우리가 무슨 대명사라고 한다? 앞에 있는 걸 지시, 가리킨다고 해서 지시 대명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똑같은 명사를, 그렇죠? 똑같은 의미로서 두 번 이상 반복해서 쓰는 거를 영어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한 문장 안에서요. 특히나. 그래서 걔를 뭐란 얘기죠? 얘, 이게 지금 얘를 가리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쓴 게 얘를 의미하는 거예요. 라고 지시해주면서 걔를 대신하고 있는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시대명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뭐와 똑같다? 사람들의 퍼센테이지와 똑같다. 어디 있는 사람들의 퍼센테이지? 35하고 44% 있는 사람들하고 똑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떤 점에 있어서요? 안 믿는다, 믿지 않는다라는 점에서요. 그럼 35하고 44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봅시다. The percentage of people 안 믿는다. 안 믿는다가 얘죠. 안 믿는다 얘죠. 그럼 얘는 똑같네요. 그럼 이것도 정답과는 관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be the same as 이건 그냥 아예 그냥 패턴으로 외워버리세요. 뭐뭐와 같다 라는 얘기죠. as 이하와 같다. be the same as 뭐뭐와 같다. as 이하와 같다 라고 알아두세요. 특히 도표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스타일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3번 문장 계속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The percentage of respondents who stated they didn't believe in existence of soulmate was the highest in the 18 to 24 age group and the lowest in the 50 and up age group 라고 돼 있죠. 자, 응답자인데 어떤 응답자예요? Who stated that 되겠죠. 지금 명사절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예요. That they didn't believe in the existence of soulmate. 즉 soulmate의 존재에 대해서 믿지 않는다라고 stated 진술한, 대답한 응답자들의 퍼센티지는 라는 얘기죠. Was the highest 제일 높았어요. 어디에서 제일 높았다? 18세와 그리고 18세에서 제일 높았죠. 18세에서 봅시다. 저 믿지 않는다. 18세니까 여기 31이네요. 이게 진짜 제일 높네요. 그리고 lowest 가장 낮은 곳이 어디다? 그렇죠. 55세에서 이제 55세 이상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22%니까 비교 쭉 해보면은 그렇죠. 얘가 제일 낮죠. 그럼 이것도 정답과 거리가 멀죠. 4번 이렇게 되겠죠. The percentage of people who said that they didn't know if they believed in the existence of soulmates was below 20% in all age group except the 55 and up age group이라고 되어 있죠. 자, 사람들의 네, 퍼센테이지 수인데 어떤 사람들의 퍼센테이지 수 who said that, that 이하라고 말한 사람. 아까 전에 앞에 있었던 거 who stated 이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자, they didn't know 모른다. 뭐뭐인지 아닌지 모른다. If they believed in existence of soulmate. 즉 soulmate의 존재라고 하는 것을 믿는지 안 믿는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퍼센테이지는 was below 20, 20% 이하였다. 어디에서요? 모든 age group에서요.
자, 보세요. 대충 띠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근데 여기 보니까 except 조건이 하나 붙죠. 뭐 제외하고선요. 55세와 이제 그 이상일 경우를 제외하고. 그렇죠. 55세와 그 이상은 지금 23%니까 below 20%라고 얘기를 할 수 없죠. 자, except란 말하고 여러분 똑같은 말로서 하나 되게 중요한 전치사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other than이라고 하는 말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건 한 단어로서 보다 그냥 except와 치환해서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other than 하면 뭐뭐를 제외하고 라고 하는 말이 되겠죠. 상당히 빈번하게 보일 수 있는 말인데 그냥 than 보면은 비교급인가? 다른 것들보다 어쩌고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친구들인데 그거 아니에요. other than은 그냥 보다 아, 뭐뭐를 제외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답은 5번이겠네요. 그렇죠? 자, 봅시다. The percentage point gap 이 되겠죠? Point gap 하면 이제 그 수치 차이라고 하면 되겠죠? Between the respondent who said they believed in and didn't believe in the existence of soulmate was the smallest in the 35 to 44 age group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 수치 차이라는 얘기 되겠죠. 뭐와 뭐 사이에요? The respondent, 다시 응답자 사이의 수치 차이인데 어떤 수치, 어떤 응답자들 who said they believed in and didn't believe in the existence of soulmate. 자, soulmate의 존재에 대해서 존재를 믿는다와 믿지 않는다라고 대답한 응답자들 사이에 그걸 뭐냐 이제 퍼센테이지 갭은, 그죠? 다시 말하면 뭐가 되겠죠? 이제 얘랑 얘 사이에 이제 갭을 얘기를 하게 돼서 차이를 얘기를 하는 거 되겠죠? 이건 빼기 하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덧셈 뺄셈 문제가 되겠죠? 가장 작은 게 어디다? 그렇죠. 35세에서 44세래요. 그럼 35세하고 44세를 봅시다. 대충 5, 6, 2, 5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얼추 대충 얘는 얼마가 되겠죠? 그 한 31 정도 되죠. 근데 대충 보니까는 얘가 지금 1번에 나와 있는 애가 뭐가 되겠죠? 얘는 5, 4, 3일이니까는 얘가 훨씬 더 적네요. 그렇죠. 그냥 그림으로만 이걸 꼭 숫자로 여러분 안 보고 그냥 <laughs> 눈대중으로 그림만 봐도 얘가 요 간격이 제일 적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겠죠. 그럼 정답 당연히 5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시면 1번 문제 독해와 풀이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2번 문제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죠.